전화 받습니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네.
음, 어떤 게 궁금하세요?
저기 동진쎄미켐, 예.
동진쎄미켐이고요. 매수가랑 비중이요?
예. 매수가가 만, 아, 삼만 칠천 원 정도 된대, 예.
삼만 칠천 원 정도요.
예.
음,
비중은 그 한 십오 퍼센트 되고, 예.
십오 퍼센트요. 음, 일단 이 종목이 지금 다시 올라갈 수 있을지는 조금 기다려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게 이제 고가놀이라고 하는 고점에 올라와서 횡보하고 있는 단계가 나오거든요. 어, 차트상으로 이렇게 고점에 올라와서 횡보를 하게 되면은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돼요.
예.
누가 비싸게 팔아먹고 있구나 생각하면 돼요. 팔아먹을 때 좋다고 해야 될까요? 나쁘다고 해야 될까요? 우리가 장사를 할 건데 물건 팔 건데 좋다고 합니까? 나쁘다고 합니까?
근데 딴 사람들이 <laughs> 나도 팔아야 돼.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좋다고 할까요? 나쁘다고 할까요?
그 나쁘지, 예.
나쁘다고 이야기하면서 팔아요? 물건을 팔면 팔아먹을 건데 제가 예를 들어 손에 쥐고 있는 이 마우스를 시청자님한테 제가 이거 삼천 원에 사왔는데 삼만 원에 팔고 싶어요. 그럼 좋다고 하고 팔까요? 안 좋다고 하고 팔까요?
아, 근데 그 비싸게 팔아야 되는데.
자, 다, 다시 한번 질어볼게요. 자, 비싸게 팔아먹어야 되잖아요. 그죠?
예.
네, 비싸게 여기 싸게 샀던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시청자님이 이 종목을 샀다는 건 시청자님한테 판 사람이 있어요. 그죠?
예.
누가 팔았으니까 내가 살 수 있었을 거 아닙니까? 동네 슈퍼도 아니고 여기가.
네.
그죠? 거래를 하는 곳이잖아요.
네.
그러면 내가 산다는 것은 누군가가 나한테 팔았다는 거예요. 그럼 그 판다는, 파는 사람들이 좋다고 하고 팔까요? 안 좋다고 하고 팔까요?
좋다고 팔겠지.
그러니까 좋다고 해서 샀을 거 아닙니까? 시청자님도. 그죠? 예, 그러니까 여기는 좋다는 이야기밖에 안 나오는 자리고 그런 자리가 고가놀이를 하는 자리가 되고 고가놀이를 하다가 밑으로 빠져내려가게 되는 자리가 된다 이 말이에요.
네, 네.
왜냐하면 시청자님처럼 아무것도 모르고 사는 사람들이 다 사고 나면 이제 살 사람이 없거든요.
음.
왜? 이젠 이거 안 좋은 거 알고 있으니까.
네.
비싼 거 알고 있으니까.
네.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점점 이 종목은 올라가기가 힘들어지고 더 이상 올라갈 이유가 없고 매수하는 사람이 없어지다 보니까 주가가 줄줄줄줄 떨어지는 일만 남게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주가가 올라온 상태에서 횡보하는 이런 기업들은 아무리 좋다고 하더라도 내가 괜히 샀을 때 막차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실력이 없으면 안 들어가는 게 맞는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네.
그래서 시청자님한테 제가 왜 이런 설명을 해드리냐면 시청자님은 아마 머릿속에 동진쎄미켐은 좋은 기업이라고 해서 샀는데요.
네.
누가 좋다고 하던데요. 라는 이야기를 하실 거기 때문에 그리고 그렇게 해서 샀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되는 원리에 대해서 이야기해드리는 거예요.
네. 네.
비싸게 사기 당하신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그, 딱, 맞, 딱 맞습니다.
이해가 되세요?
딱 맞습니다. 예. 힘을 엄청,
그러니까 그래서 이렇게 안 하시는 걸 제가 항상 추천드린다가 남들이 좋다고 하는 기업들은 좋은 기업이 없어요. 다 비싼 기업밖에 없는 거예요.
막, 안 살랬는데 너무 좋다고 설명하길래 샀는데.
그래서 그거를 원리를 좀 깨달으셔야 돼요. 앞으로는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이 자리에서는 고가 횡보를 하면서 헤드앤숄더 차트를 만들고 있는데 이렇게 됐을 때 가장 큰 문제점은요. 저점을 깨고 내려가면 엄청난 하락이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럼 그 저점이 이만 육천오백 원이기 때문에 아쉽지만 이만 육천오백 원이 무너진다면 손절하시거나 비중을 줄이셔야 돼요.
네.
음, 저기가 안 무너진다면 아직까지 반등세가 한번 남아있을 수 있고 상승이 한번 남아있을 수 있기 때문에 한번 기다려볼 필요가 있고요.
예.
이만 육천오백 원이 무너진다면 저 때는 이제는 억울하지만 결정을 하셔야 되는 선택의 기로에 놓이는 겁니다. 손절할까 아니면 내가 손절은 아까우니까 시간을 투자 한번 해볼까라는 생각을 해야 되는데 시간 좀 많이 뺏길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거는 반도체 장비랑 디스플레이 장비 동시, 그 소재 쪽으로 다 동시에 엮여 있기 때문에 지금 반도체 장비 소재가 올라가고 있고 디스플레이 장비 소재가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 자리라서 바로 무너질 것 같진 않고 한 번 정도의 상승은 있을 것 같아요.
예.
그 상승 때 본전이 아니더라도 저는 매도하시는 걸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어 지금 당장 이만 육천오백 원 저 자리가 무너질 것 같지는 않으니까 홀딩하시고 나머지로는 삼만 사천 원대 이상 올라오게 되면은 손실이 좀 있더라도 저는 삼만 사천 원대부터는 매도하시는 게 어떨까라는 조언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삼만 사천 원요.
음. 네, 만약에 이만 오천, 이만 육천 원이 무너지면은 그냥 저기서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아쉽지만 비중을 줄이시거나 손절하는 게 어떨까라는 조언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 추매를 조금 할까, 예. 예. 예.
음, 네, 고맙습니다.
오늘 추매 좀 하려고 생각하는데.
안 됩니다. 절대 안 됩니다. 고맙습니다.